태블릿 다 거기서 거기 같으시죠? 후기 보고 비교하고 스펙 따져도 여전히 결정이 잘 안 서는, 기능은 다 거기서 거기 같지만 쓸수록 차이가 나는 제품이 분명히 있죠. 그게 바로 갤럭시탭 S10 플러스입니다. 12.4인치 대화면에 고급 노트북급 화질, 거기에 AI가 문서 정리부터 번역까지 알아서 해주니 진짜 쓸수록 놀라게 되는 제품이죠. 이건 단순히 좋다가 아니라 아무리 여러 제품을 비교해보아도 결국 끝은 갤럭시탭으로 돌아오게 될 겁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37만원 가까이 할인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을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퍼포먼스부터 화면 실용성까지 모든 밸런스가 제대로 잡힌 프리미엄 태블릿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수 있는 지금이 바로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지금 사는 게 맞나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가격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가장 궁금하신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탭 S10 플러스는 현재 실시간 한정 즉시 할인을 무려 36만 8,620원이나 적용받아 역대가인 98만 1,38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130만원이 훌쩍 넘는 가장 최신 갤럭시탭을 100만원도 안되는 초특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다시는 없을 이 엄청난 할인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갤럭시탭 S10은 어떤 제품일까요? 태블릿을 구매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휴대성 때문 아닐까요? 갤럭시탭 S10 플러스는 놀라울 만큼 얇고 가볍습니다. 거기에 1090mAh 대용량 배터리까지 탑재되어 있어 한번 충전하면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죠. 영상 감상과 문서 작업, 그리고 강의 시청까지 하루 종일 써도 안정감 있는 사용감은 직접 써보면 체감이 확 느껴집니다. 무엇보다 이 제품은 디스플레이가 정말 다른데요. 12.4인치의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에 부드러운 120Hz 주사율과 최대 650니트 밝기, 그리고 눈부심을 줄여주는 anti-reflection 코팅까지 적용되어 햇빛 아래서도 선명하고 또렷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유튜브랑 넷플릭스 같은 OTT를 좋아하신다면 이건 진심 끝판왕입니다. 몰입도 하나만큼은 노트북보다 훨씬 낫죠. 성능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번 갤럭시탭 S10 플러스는 전작 대비 CPU가 18%, GPU 28%, 그리고 NPU가 14%나 향상되었고 여기에 12기가 램과 최대 512기가 저장 공간까지 확보되어 게임부터 멀티태스킹, 영상 편집까지 버벅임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빠질 수 없는 키워드 바로 AI, 노트 어시스트와 Circle to Search, 대화 선명하게 듣기 등 갤럭시탭 S10 플러스는 똑똑한 갤럭시 AI 기능이 꽉 들어차 있어서 사용자 경험이 훨씬 편리하고 직관적이죠. 특히 화면에서 원하는 걸 바로 검색해주는 Circle to Search 기능은 써보면 진짜 빠져듭니다. 태블릿의 아이덴티티인 S펜도 절대 빠질 수 없죠. 4096단계 필압 지원과 delay 없는 반응 속도는 필기든 드로잉이든 감탄이 나옵니다. 학생과 디자이너, 직장인 모두에게 창작 도구이자 업무 파트너가 되어줄 거예요. 무엇보다 갤럭시탭 S10 플러스의 진짜 매력은 갤럭시 생태계와의 연동성입니다. 갤럭시 스마트폰, 워치, 노트북과의 연결성은 물론이고 보조 모니터와 드래그 파일 이동, 통합 제어까지 한번 써보면 이게 왜 프리미엄인지 바로 알게 되실 거예요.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성능, 화면 활용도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으며 일과 여가 모두를 제대로 커버하는 프리미엄 태블릿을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